나는 2016년도에 직장암으로 판정받아 암 수술한 후 수술 후유증이 약 6개월 정도 있었지만 건강이 회복이 되어 몇 년간 잘 지내다가 며칠 전 암 수술한 부위에 염증과 농양이 차서 염증과 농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고 일주일간 부득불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다. 병원에 입원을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것은 병은 키우기 전 제때 병원을 찾아 원인을 알고 병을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병을 초기에 발견하고 적절하게 치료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속담처럼 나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더 키우는 우를 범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아파봐야 건강이 최고이며 건강이 재산 목록 제1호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된다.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여러모로 불편하고 힘이 든다. 잠자리, 음식, 자유로움이 극히 제한이 되고 일도 못해 수입도 줄어들고 또한 입원비로 돈도 들어가고 취미 생활도 못하게 된다. 주위의 사람들도 불편하고 힘들게 만든다. 이러한 불편함 속에 한 주간의 입원 치료를 하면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 통근 치료를 받기로 하고 퇴원하게 되었다. 퇴원하고 집에 오니 마음이 한결 편안하고 좋아졌지만 몸이 회복이 되지 않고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우울감과 부정적인 생각들이 오가는데 2024년 5월 26일에는 비가 억수로 내려서 그런지 몸과 마음이 많이 우울했다. 마침 이날에 교회 권사님들이 1호차 집에 병문안 오신 것이다. 그 빗속을 뚫고 몸도 불편하신 권사님들이 오셔서 위로의 말씀과 노래와 찬양으로 나를 위로해 주셨는데 그 위로와 사랑의 마음이 전달이 되어서 그런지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몸이 급속도로 회복되는 느낌을 받게 되었다. 권사님들의 주사랑을 통해 느끼고 깨달은 것은 사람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신비한 약이 바로 친밀함과 주의 사랑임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고 치고 먹이라는 세미한 주의 말씀이 나의 마음속에서 들려왔다. 이제 이 말씀이 내 마음과 뇌리 속에 깊이 간직해 본다. 이번 아픔을 통해 확실하게 깨닫고 얻은 수확이 있다면 그것은 회복 탄력성의 신비한 약이 친밀함과 주의 사랑임을 알게 된 것이 전화위복인 것 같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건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